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온입니다. 오늘은 독기를 오래 먹은 사람들의 특징에 관해서 세 가지로 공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런 질문을 최근에 주셨습니다. 운이 나쁠 때는 탁한 기운을 가진 사람들이 많이 끌려 들어오지 않습니까? 또 반대로 운이 좋을 때는 맑고 깨끗한 기운을 가진 분들이 모여들지 않습니까? 라고 질문을 주셨는데 그렇지가 않습니다. 운이 좋을 때나 운이 나쁠 때나 항상 우리의 환경은 중화된 상태로 우리에게 들어오기 때문에 탁한 에너지, 맑은 에너지는 항상 섞여서 우리에게 들어옵니다. 운이 좋을 때도 맑고 탁한 에너지가 섞여서 들어오고 운이 나쁠 때도 맑고 탁한 에너지는 섞여서 들어오더라. 그러면은 운이 좋고 운이 나쁜 그 차이점은 무엇일까? 운이 좋을 때는 이 맑고 탁한 에너지가 혼탁하게 섞여서 들어올 때 나 스스로의 하늘의 기운과 계속 통하고 있기 때문에 스스로 이것을 분리할 수 있는 자정 능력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운이 좋을 때는 탁한 에너지가 들어오더라도 내가 빠르게 분리를 해낼 수 있는 힘이 있더라라는 것이고, 운이 나쁠 때는 내가 하늘의 기운과 분리되고 단절되어 있기 때문에 탁한 에너지, 좋은 에너지가 이렇게 섞여서 들어올 때 나는 탁한 기운을 분리할 수 있는 힘이 없어서 이 탁한 기운들에 의해서 내가 끌려가 버립니다. 흡수되어 버립니다. 이것이 바로 운이 좋다, 운이 나쁘다의 하나의 어떤 분리된 그런 어떤 의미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어떠한 상황에서든 우리는 혼탁함과 맑음이 항상 섞여서 우리 인생에는 들어오더라. 이렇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오늘 독기를 오래 먹은 사람들의 특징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인생 또는 내가 만나고 있는 사람들, 자, 혹시나 이렇지 않았는가, 오늘 이 세 가지로 점검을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독기를 오래 먹는 사람들의 특징은 첫 번째, 자기 학대에서 비롯됩니다. 자기 스스로를 학대하고 자기 스스로를 기만할 때 이 상태는 나의 영혼이 굉장히 수축되고 고통받고 슬퍼하는 상태입니다. 나의 영혼이 병들고 상처를 입을 때 우리의 이 몸에서는 독기가 발생이 됩니다. 그래서 이 독기는 어디서부터 시작이 되는가? 나의 영혼이 상처받고 아파할 때, 나 스스로를 속이고 나 스스로를 학대할 때 이런 어떤 독기가 발생이 됩니다. 어, 여러분들이 자기를 학대하고 자기를 기만할 때 한 가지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내가 결혼을 했고 남편을 사랑하고 평화로운 결혼 생활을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데 남편이 나를 속이고 외도를 하고 어, 나는 충격과 상처를 받았습니다. 자, 그렇다면 남편을 내가 바라볼 때 남편으로부터 나는 정정당당하게 어, 사과를 이렇게 요구할 수 있고 남편과 함께 살고자 한다면은 남편의 변화된 모습을 통해서 다시 한 번 더 우리는 부부라는 이름으로 걸어갈 수가 있는데 남편은 전혀 사과할 마음도 없고 오히려 당당하고 어, 이혼하면, 이혼하고자 하면 하, 해봐라 이런 식으로 오히려 더 어, 좋지 않은 모습으로 나올 때 굉장히 힘들고 어려운 상처를 받아가면서도 나는 이 남편에게 어떠한 행동, 어떠한 대꾸도 하지 못하고 그냥 결혼 생활을 유지하면서 굉장히 큰 상처를 계속적으로 받아가고 있습니다. 결혼 생활을 이런 상태에서도 유지하는 이유는 자식을 위해서 또는 부모님을 위해서 또는 뭐 여러 가지 이유, 핑계를 대면서 이런 결혼 생활을 계속적으로 유지해 나갈 때 나의 영혼은 이것이 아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도 끝까지 묵살하고 나의 육신이 따라갈 때 이런 어떤 자기 학대와 자기 기만이 계속적으로 나의 내면에서 발동이 됩니다. 이럴 때 우리에게 발생되는 에너지는 바로 도끼의 에너지입니다. 도끼의 에너지는 나도 망가뜨리지만 내 주변의 인연들도 모두 다 망가뜨리는 살기의 기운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도끼를 오래 먹은 이 사람들의 특징은 항상 시선을 땅을 향해서 있습니다. 시선이 땅으로 이렇게 향할 때 여러분들이 그 사람의 이 신체의 모습을 보시면 우리는 하늘과 땅으로부터 이 기운을 항상 이렇게 받고 있습니다. 그랬을 때 우리의 자세는 어, 꼿꼿하게 척추가 서 있는 모습인데 이럴 때는 시선이 항상 멀리 이렇게 둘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분이 땅을 향해서 시선을 두고 있다라는 것은 천기와 지기의 에너지를 제대로 받지 못하고 있다. 이 말은 하늘과 분리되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시선이 땅에 이렇게 내려가 보다 보니까 사람과 교류할 때 눈을 마주치는 것이 아니고 처음에 이 사람은 청각이 더 발달합니다. 시선이 땅을 향하다 보니까 청각이 더 발달하고 청각이 발달한다라는 것은 이제 방어 자세로 들어왔다라는 겁니다. 그 사람과 교류할 때는 이 시각이 발달하기 때문에 굉장히 포용적인 자세로 들어가는데 공격에 대한 어떤 방어 자세로 들어가다 보니까 항상 시선이 땅을 이렇게 응시하게 되고 나의 청각은 더 크게 확장되어서 방어 자세로 들어갑니다. 이것은 사람과 교류하고자 하는 그런 어떤 자세가 아니고 어떤 사람에 대해서 방어하는 자세다. 이렇게 독기를 오래 먹은 사람들은 항상 시선을 땅에 두고 있더라. 이것이 바로 공격을 하기 위한 그런 자세도 되고 어떤 것에 대한 방어 자세로 이미 이 사람은 사람과의 교류에서 멀어진 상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입니다. 이 독기를 오래 먹고 있는 분들은 살기의 에너지도 굉장히 가득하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어떤 어, 대인관계를 주로 유지하냐 하면은 타인의 불행을 나의 희망으로 삼고 있습니다. 이렇게 독기가 가득한 사람에게 특징은 첫째로 꿈이 없습니다. 꿈도 없기 때문에 이분들의 특징은 내가 불행한 것만큼 많은 사람들의 불행을 이렇게 쳐다보면서 위로를 삼고 또 많은 사람들을 내가 진짜 사랑한다, 위한다 라는 이름으로 그 사람을 불행, 그 사람의 불행을 계속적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 사람의 불행을 계속적으로 희망을 삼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인간관계에서 굉장히 이중적인 모습이 도드라지더라. 어떤 사람에게 가서는 저 사람이 계속 얼마만큼 무너지고 있는가라는 것을 굉장히 즐기고 있고, 또 이 사람을 이렇게 직면했을 때는 정말 너가 잘 되기를 바란다. 너를 위해서 나는 충고한다. 이런 식으로 굉장히 이중적인 모습을 보이더라. 이런 어떤 인간관계의 특징이 있더라. 독기가 많은 분들이 자, 이렇게 분리를 해서 이 세 가지를 공부를 했습니다. 어떻게 해서 이분들은 독기를 먹게 되는가? 첫 번째는 자신을 학대하고 자기를 기만하는 데부터 출발이 됐다. 두 번째는 항상 시선을 땅에 떨어뜨리고 청각이 더 많이 발달되어 있더라. 세 번째, 인간관계에 있어서 타인의 불행을 항상 나의 희망으로 삼고 즐기더라. 이렇게 독기를 품은 사람들의 특징을 세 가지로 분리를 해서 오늘 공부를 해봤습니다. 운이 나쁠 때도 여러분들이 맑고 깨끗한 곳에 그런 기운이 머무는 데만 계셔도 여러분의 운은 더 이상 하락하지 않습니다. 운이 나쁠 때일수록 주변의 인연들을 잘 점검, 점검하시고 외로운 길로 여러분들이 가시게 되면 운이 나쁠 때는 더욱더 좋은 운으로 갈 수 있는 희망이 있습니다. 운이 나쁠 때는 외로움을 선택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온이었습니다.